안녕하세요. 사이다중고차 이원욱 딜러입니다. 아, 지금 중고차 시세가 신차급들이 막 떨어지고 있죠. 그 와중에 에, 거꾸로 좀 올라가는 놈들도 있습니다. 바로 요런 차량이죠. 도요타의 프리우스, 어, 하이브리드의 거의 정석과 같은 교과서 같은 친구예요. 제일 먼저 시작했습니다. 조상님이죠. 조상님. 정말 연비로서는 그 누구한테도 지지 않습니다. 진짜 저기 등록증에는 공인연비 삼십 킬로미터 찍혀있는 <laughs> 괴물 같은 놈입니다. 음, 도요타 하이브리드의 정수, 어, 프리우스 차량이고요. 요거는 이천십 년식 차량이네요. 이천구 년에 출고가 돼서 이천십 년 형식으로 나왔습니다. 일 점 팔이고요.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어, 양쪽 휀다 여기 부품 단순 교체입니다. 음, 뼈대 먹은 게 아니고 볼트 체결식 부품만 교환됐고요. 어, 사무실에 동생이 요거 지금 삼십만 킬로미터째 타고 있습니다. 아, 뭐 배터리 문제 뭐 걱정한다 뭐 이거 삼십만 킬로미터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 이런 말씀드리기 뭐하지만, 음, 진양철 회장이 말씀했듯 아직 일제한테 안 됐습니다. <laughs> 정말 잘 만들었어요. 잔고장이 진짜 없습니다. 유명하죠. 이 도요타나 혼다, 렉서스 차주분들은 차를 못 바꿔요. 강제로. 고장이 안 나서. 그런 차량입니다. 아, 지금 시동 걸려있는 상태예요. 시트는 좀 상태가 좋지 못해요. 예, 여기, 여기랑 엉덩이 부분 요거는 감안해 주시고요. 본네트에도 이렇게 좀, 음, 구김 자국이, 구김 자국이 있습니다. 그거는 고지하시고, 아니, 인지하시고 구매하셔야 합니다. 전동 접이 미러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그 외에 옵션은 뭐가 있을까요? 그 외에 <laughs> 옵션이 네가 뭐가 있, 뭐가 있니? 열선 시트 있네요. 열선 시트, 열선 시트 있고, 야, 옵션은 정말 없다. 여기 썬루프 있는 매물이 귀한데 요건 썬루프가 없네요. 아, 요 차량 그냥 연비로 타는 겁니다. 연비로. 그래서 거꾸로 기름값이 오르면 이런 연비 좋은 차량들 시세가 올라가게 되죠. 요 차량 구매 예정이시거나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사이다중고차 이원욱 딜러였습니다. 바이바이.